꺄삐링.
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제 드페 시간이죠. 그 시청자분께서 저한테 요청을 하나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뽑기 전에 그 요청을 한번 좀 이행해 보려고 합니다. 짱구 아시죠? 짱구 오프닝처럼 해달래요. 잠깐만요. 다시요. 이런 걸 좀 익숙치 않아가지고. 자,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야! 일단 처음부터 금봉은 조금 느낌이 안 좋네요. 근데 이 유료 스타로만 하는 연차는 항상 픽업이든 픽업 아니든 사성을 하나씩 가져다 줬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번 믿고 있어요. 느낌이 안 좋은데? 어, 잠깐만. 이거 이번 이브인가? 어, 이번 이브다. 대박.
待っておったぞ、戦車たちよ。
이거는 뭐야? 지금 픽업. 아, 이브가 두 개 나왔구나. 여기서 무슨 중복이 나와. 지금 픽업 목하고. 아, 서로 다른 게 두 개 나오는 게 좋은데. 일단 금봉은 빠르게 스킵할게요.
美味しい野菜たちにこの気持ちを届けよう。
아, 일단 유료는 다 끝났고, 이제 그냥 드페로 한번 가볼게요. 오늘 무봉이 하나도 안 뜨지? 뭔가 세 개 나올라, 세 번씩 나올라나, 이거? 로딩이 좀 긴 거 보니까. 아, 뭐 사성 토모에 중복 하나 나왔네요. 어? 무봉이다. 한번 쭉 볼게요.
あまりの儚さに胸が震えたよ。
아, 그거네. 그 저번에 사요랑 같이 했던 그 풀짝 카오루네. 이거겠죠? 새로운 게 나올 리는 없겠죠?
아, 좀 이번 거 드페는 좀 초, 초반에 뒷심을 발휘하려나? 불안불안합니다. 이것도 불안불안하죠. 벌써 백 다 돼가는데 이 부 하나 나온 거 빼면 뭐가 없네요. 백인데 왜 이렇게 성과가 없냐. 드페가 이렇게 드페 같지가 않지 그냥 한정 뽑는 것 같아요. 아, 저거 이거는 그 저번 그 퓨스파레 때 그 희나예요. 뭐 그냥 의상 하나 해가지고 칠십오 스타 얻는 거네요. 아, 무슨 무봉이 한 번 뜨고 한 번을 안 뜨네. 아, 뭐 중복이라도 좀 사성이 나오면 그 좀 할맛이 나고 스킬이라도 갈면 되는데 이건 뭐 금봉만 뜨네. 무봉이 안 떠요. 이건 기대봐도 되나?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네요. 아니, 저버렸네요, 기대를. 아, 그리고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딱 이 뽑기를 시작하기 전에 사성이 백구십오 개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역시나 금봉이고요. 백구십오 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다섯 개를 뽑으면 이백 번째 사성이 생깁니다. 사실 누가 이백 번째 사성이 될지도 좀 기대가 많이 되네요. 지금 백구십칠 개까지 나온 거죠. 아니, 뭐 백육십 번이 이제 반절을 넘어가는데 이렇게 결과가 안 좋은, 안 좋을 수가 있나? 이백 번째 못 뽑는 거 아니에요, 오늘? 어, 그 말 하자마자 바로 뭐가 뜨네요.
いつもあなたは一緒のことばかりするじゃない。
무봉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.
ねえ、何か聞こえない。
아, 이거였죠? 이거겠죠? 스킵 해볼게요, 그냥. 저거겠죠? 사성이 두 개 나오는 행운은 저한테는 없겠죠. 역시나 또 금봉이죠. 자, 누르기가 이제 망설여진다.
花ちゃんからの呼び出し。
어, 이거는 뭐가 나올 것 같아. 로딩이 길면 뭐가 나오거든요? 난 새로운 거 준비한다고 그 걸리는 시간이라 로딩이 길면 뭐 나올 거예요. 봐봐요. 뭐 나온댔죠?
かすみ先輩 が 来てくれる
어, 이거 이번 거 로카 아니에요? 아, 몇 번이야? 백팔십 번이야? 백구십 번이야? 몇 번 만에 드디어 로카가 나왔네요. 일단 이번 이벤트 찐, 완찐은 아니죠. 근데 뭔가 덱을 맞출 수는 있겠네요. 드디어 로카가 나와가지고.
あら、あそこで何か光ったわ。
뭐야. 아니, 왜 있는 게 픽술이 뜨냐고. 없는 거 좀, 없는 게 일 차에 얼마나 많은데 하필이면 그 많은 것 중에 왜 백이십오 퍼센트 좀 뿌진 거 달라니까 왜 이럴 때만 좋은 거 주냐고. 어, 또 금봉이다. 아니, 무봉이다. 한번 쭉 볼게요. 이제 후반에 좀 탄력을 받나요?
このままじゃ何もかも失っ てしまうかもしれない。
어, 뭐야. 뭐야, 없던 게 나와서 좋긴 한데 난 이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.
私たちって言ったら、
어쨌든 뭐 새로운 사성이 하나 또 나왔네요. 백구십구 번째네요, 지금이 딱. 뭐 픽업으로 이백 번째를 먹어도 되고, 아, 픽업이래. 천장, 어? 또 무봉이다.
午後ってやっぱ眠くなるよな。
와우. 이거 이번 거 픽업이잖아요. 이백 번째 사성은 토모에가 됐습니다. 백 번째는 활 쏘는 사요, 그 정사필중 사요였고, 이백 번째는 이 차 패스 토모에로 당첨이 됐습니다. 다시 이제 또 금봉기를 걷겠죠. 아, 저번처럼 이백오십만 돼도 좀 스타 아끼고 맘 편하게 할 수 있을 텐데. 왜 금봉만 나오냐고, 금봉만. 어, 이거 좀 로딩이 긴 거 보니까 좀 새로운 사성에 좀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? 아닌 것 같네요. 갑자기 훅훅 빨라지네요. 그냥 컴퓨터가 느린 걸로 할게요. 어, 근데 무봉이다. 한번 쭉 볼게요.
楽しいものって私たちの周りにこんなにも あったんだね。
아니 뭐 오늘 히마리 파티합니까? 히마리만 지금 픽업보다 더 잘 나와, 히마리가. 아주 히마리 좋아하는데 오늘은 좀 히마리 말고 다른 거 주면 안 돼요? 뭐 치구라든지 아야라든지 아니면 카스미라든지 이런 거 좀 주면 안 됩니까? 또, 또, 또 한번 그냥 스킵하고 줄기합니다. 어, 이것도 좀 새거의 느낌이 조금 있죠? 아닌 것 같네요. 할 말이 없습니다. 천장을 향해 가는데 카스미는 안 나오고 또 히마리 저거 또 나왔네, 그 와중에. 아. 어, 마지막에 여기서 기적이 일어납니까? 믿습니까? 쭉 보겠습니다. 여기서 안 뜨면 진짜 거의 반 천장인데,
友達が困ってる時に手伝うのは当たり前 だよ。
아니 뭐 오늘 뭐 진짜 히마리 파티하냐? 진짜 욕할 수 없어서 지금 욕을 못하고 있는데 진짜 아, 히마리 때문에 미치겠습니다. 여기서 나오면 더 짜증날 텐데 아마 금보인 거 보니까 그럴 일은 없어 보입니다. 아, 오늘도 또 천장을 찍는군요. 카스미!
いただきまーす。
너나 잘 먹어, 이 녀석아. 아, 아, 진짜 카스미. 왜 다른 분들은 막 십 연차, 이십 연차로도 잘 뽑는데 왜 저한테는 맨날 이러는 거예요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일단 주덱에 필요한 로카만 먼저 빨리 키워서 넣어보고 한정 모션 보여드리고 방송 마치겠습니다.
지금 기크가 한 이백 개 있는데 또 오늘 특훈하면 한 백 몇 개 될 거고, 또 이제 에어리어가 내년에 넘어오니까 미리미리 아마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. 왜냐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기크가 정확히 일단 악기만 천사백 개 필요합니다. 다 풀강하는데 기준으로요. 뭐 포스터랑 전단지는 제가 못 본 건지 안 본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것까지 하면 더 많이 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나온 이성들은 웬만하면 기크로 갈아주시고 삼성들은 스킬로 갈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나머지는 제가 따로 강화하고 빨리 이제 한정 모션 보는 쪽으로 가시죠. 스킬 더럽게 많이 드네요. 일단 로카를 풀강했습니다.
はや。
로카를 주덱에 집어넣습니다. 짜보니까 타이가 제일 좋더라고요.
夏。私には一緒に音を奏でてくれる最高の仲間がいるんだよ。衣装が変わると新鮮な気持ちになるよね。
뭐지? 이게 할로윈 그 눈 아니야? 할로윈 눈.
ブルアリサの蔵って、アリサの蔵って初めてライブを見たときに、私 に は思ったんだよね。
저게 한정 모션인가? 아, 이게 한정 모션 맞는 것 같네요. 아, 근데 천장을 찍을 그런 귀여움이나 임팩트는 좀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 없네요.
なんて。
로카도 한정 모션 있겠죠?
えっと、普段はギャラクシーっていうこっちの学校にか慌てたりすると、普段はギャラクシー東京のお祭りってどん な
아, 이게 한정 모션이에요. 아, 종료하기 전에 시청자분들 요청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마디만 딱 하려고 합니다. 어떤 분께서 이제 끝날 때 이 아야 꺄삐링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거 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꺄삐링!